도너츠가 먹고 싶어. 문제 없어. 할머니가 다 만들어줄게, 손녀야. 그래, 이건 어렵지 않아. 와, 할머니. 언제 벌써 반죽을 만들었어요? 수년간 연습해서 얻은 경험이야. 난 벌써 반죽뿐만이 아니라 맛있는 도너츠를 튀길 준비가 다 됐어. 반죽에서 도너츠 모양을 만들 특별한 틀이 있고 튀김을 위해서 기름을 더 많이 필요하고 그럼 도너츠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만들어져. 내가 이거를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한데 뭔가 어려워. 틀을 가지고 반죽으로 도너츠를 만들어야지. 이렇게 하나 또 하나. 제인, 좀 조심해. 할머니를 놀라게 만들잖아. 미안해, 할머니. 다음은 기름을 붓는 거야. 이렇게 더 많이 부어야 한다는 걸 알아요. 내가 기름을 많이 부었으면 불을 더 세게 키워야겠죠? 하하, 아주 맛있는 도너츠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튀길 시간이에요. 어우, 조심히 기름을 집어넣어야 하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연기가 너무 많이 나와. 얘들에게 요리는 안 돼. 난 거의 12살이야. 이 연기는 내가 해결할 수 있어. 자, 받아라. 너 이렇게. 맞아. 오븐에 불을 꺼야 해. 해결된 것 같아. 이제 내 도너츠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건 더 이상 필요 없어. 버려야겠네. 제인, 네가 할머니를 놀라게 했어. 여기 어려운 것이 뭐가 있지? 이해를 못하겠네. 난 벌써 다 만들었어. 부드럽고 맛있는 도너츠야. 속에 딸기 시럽을 넣어줄 거야. 이제 도너츠를 토핑에 집어넣어야겠지? 내가 토핑을 미리 준비해뒀어. 분홍색 식용색소로 만든 토핑이야. 이제 위에 사탕가루만 뿌리면 돼. 다 준비됐어. 그래, 다 괜찮게 만들어졌네. 할머니는 그렇게 예쁘게 만들지는 못할 거야. 하지만 누가 할머니 도너츠가 맛없다고 했어? 맛있는 도너츠를 만드는 비법을 알고 있지. 이건 설탕가루 위에 뿌리는 거야. 난 어떻게 하지? 재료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은데? 이 치즈 외에는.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하나 생긴 것 같아. 치즈가 반죽처럼 이렇게 잘 늘어나. 그래서 이걸로 치즈 도너츠를 만들 거야. 여기에 칩스 가루를 토핑으로 뿌려주고. 받아라, 칩스. 무슨 일이야? 지진인가? 아니, 이건 손녀가 그런 거예요. 진정해. 나 놀고 있는 게 아니야. 글로리아를 위해 요리하는 거지. 자, 내 토핑가루를 준비됐어. 내 도너츠에 뿌릴 수가 있게 됐네. 멋져 보이는데. 뭔가 부족한데? 알겠어. 도너츠가 맛있기 위해서는 이걸 잘 튀겨야 해. 바로 오븐 위에서 이렇게 굽는 거야. 프라이팬 없이. 왜냐하면 더 재미있으니까. 제인, 언제까지 장난을 할 거니? 우리는 다 만들었어. 자, 첫 번째 라운드에선 누가 승리할까요? 할머니가 만든 가정식 도너츠? 아니면 셰프가 만든 토핑이 묻은 도너츠? 아니면 언니 제인이 만든 치즈 도너츠? 와, 눈이 휘둥그려져. 정말 예쁜 분홍색 도너츠야. 그리고 정말 맛있어. 안에 내가 좋아하는 딸기 시럽이 들어있네. 이건 보기에 별론데. 평범해.
그럼 맛은 마찬가지 평범하고 별로야. 와, 정말 재미있는 도너츠야. 먹어봐야겠어. 이건 치즈잖아. 입안에서 정말 잘 늘어나네. 아주 맛있어. 그런데 어떤 것을 선택하지? 어려워. 됐어. 결정했어. 딸기맛 도너츠가 이겼어. Yes, 그럴 줄 알았어. 셰프 엠마가 이겼어. 이제는 샐러드가 먹고 싶어. 어떤 샐러드? 이건 체다르야. 가장 유명한 샐러드지. 난 자르는 걸 할 줄 알아. 지금 모든 것을 작게 자를 거야. 오, 손녀야, 그렇게 하지 마. 젊은 아가씨, 부엌에서는 아주 조심해야 한단다. 특히 손에 칼을 들고 있을 때는 말이야. 야채는 조심히 자르고 접시에 예쁘게 놓아야 해. 그리고 닭가슴살, 담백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닭가슴살. 이것도 잘라서 야채 위에 올려야지. 예쁘네. 나라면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쁜 샐러드가 뭔지 지금 보여줄게요. 먼저는 믹서에 초록색 야채를 집어넣고 물을 조금 넣는 거죠. 후, 이건 무슨 초록색 죽이야? 이건 죽이 아니야, 제인. 수준 높은 요리란다. 만들어진 반죽을 빨리 식혀야 해. 젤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걸 접시에 넣는 거야. 오, 대단한데? 그래요. 당신들 만족하나요? 이제 접시에 야채를 올려야죠. 그리고 닭가슴살을 자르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작은 기름병? 아름다움은 디테일에 있죠. 오, 누가 내 음식을 망치는 거야? 치즈는 음식을 망치지 않아. 그렇지, 제인? 맞아요, 할머니. 난 어떻게 하죠? 난 야채를 자르는 것도 다 못했는데. 제인, 너 또 장난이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쓰레기 더미야. 이런 음식으로는 못 이겨. 뭔가 생각을 해내야겠어. 알겠어. 내가 멋진 샐러드를 만들어줄게, 글로리아. 뭘 자를 필요가 없어. 작은 조각으로 그냥 놓기만 하면 돼. 눈알 젤리와 마시멜로는 추가하고. 난 마시멜로를 더 많이 놓고 싶어. 자, 다 됐어.
Oh.
정말 예쁘고 맛있는 샐러드를 우리 참가자들이 만들었네요. 하지만 글로리아가 이걸 좋아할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죠. 난 이것부터 시작할 거야.
Oh.
우와, 초록색 젤리야. 멋진데? 이걸 먹어봐야지. 이런, 역겨워. 아니야, 이 샐러드는 마음에 들지 않아. 이 샐러드는 아주 평범해 보이는데? 그냥 샐러드? 그냥 그 맛이야. 특별한 것이 없어. 와, 정말 멋지다. 이건 마시멜로와 젤리로 만든 샐러드네. 정말 맛있는 조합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난 이걸 승자로 선택할 거야. 그래. 만세. 내가 그럴 줄 알았어. 하이파이브 동생아. 글로리아, 시간을 끌지 마. 난 계란 후라이가 먹고 싶어. 아, 너무 쉽지? 할머니가 할 수 있어. 언니도 할 수 있고. 크림을 두르고 후라이팬을 달구는 거야. 할머니, 나도 좀 줘. 왜 기름이 안 나오지? 왜 기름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거야? 병을 더 세게 흔들어야지.
내가 이걸 망가뜨린 것 같네. 제인, 할머니는 벌써 만들 수 있어. 계란 2개를 이렇게 깨뜨려서. 나도 깨뜨릴 거야.
Okay.
왜 이러지? 난 조심성이 없어. 아니야, 아무도 그렇게 계란 후라이를 만들진 않아. 내가 하는 것 봐. 먼저 크림을 데우고 거기에 오렌지 껍질을 갈아서 넣고 그리고 한 가지 비밀 재료도 이 재료를 이용하면 음식이 최고급 레스토랑 같이 될 거야. 이제 복숭아를 갈아서 여기에도 특별한 요리 재료를 추가할 거야. 이제 마법의 요리를 만들 시간이다. 멋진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야지. 와우, 이런 건 클럽에서 봤어. 제인, 조심해. 내 계란 후라이 다 타버렸네. 이게 뭐야? 됐어. 이제 정말 졌어. 자, 그래도 어린 글로리아를 굶주리게 두진 않을 거예요. 할머니의 계란 후라이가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제인, 이번 라운드에는 기회가 없어. 귀여운 글로리아가 셰프의 계란 후라이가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 바로 지금 알아볼까? 뭐부터 시작하지? 이걸 먹어보고 싶어. 그래, 나쁘지 않네.
Okay.
이건 뭐야?
No.
이건 먹기 싫어요.
You.
정말 특별한 계란 후라이야. 오, 이런. 이건 달콤한데? 대단해. 이렇게 맛있는 건 마음에 들지. 이걸 고를 거야. Yes, 그럴 줄 알았어. 할머니, 요리 클럽이 첫 번째 규칙. 할머니 진정해요. 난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요. 그렇구나, 귀요미.
Okay.
노력할게. 이번 라운드는 너에게 지지 않아. 샌드위치? 이건 간단해. 난 항상 누텔라 토스트를 먹어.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더 맛있는 것을 만들 거야. 속에 더 많은 재료를 넣고 내가 좋아하는 마시멜로, 딸기 초콜릿, 그리고 새콤달콤한 젤리. 아, 정말 맛있게 만들어졌어. 하지만 이 샌드위치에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그래. 달콤한 젤과 신맛 나는 팝캔디야. 아주 멋진 생각을 했군. 독특하네. 하지만 더 좋은 것은 전통적인 방법을 지키는 거란다. 겨자, 햄, 치즈, 상추, 잎 모두 같이 놓는 거지. 이제 샌드위치가 바삭하게 양쪽을 구워주는 거야. 아니에요, 할머니. 시작할 때 빵을 구워야죠. 그 다음에 속재를 넣어야죠. 샌드위치는 뜨거우면 안 돼요. 그리고 중요한 미식 재료, 달팽이를 넣는 거죠. 뭐? 달팽이? 오, 냄새.
Bellissimo.
이 향기, 파리의 향기야. 이제 접시에 담아야죠. 오, 끔찍한 냄새야. 끝내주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즈를 뿌려주면 돼요. 오, 할머니는 토할 것 같아. 이건 요리 작품이야. 믿기지 않아. 내 능력을 뛰어넘었어. 나도 맛있는 샌드위치가 될 거야.
Okay.
오, 초콜릿이 녹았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
Oh.
물을 담은 그릇에 얼음을 더 많이 넣는 거야. 이제 녹은 초콜릿으로 모양을 만드는 거지. 원하는 모양으로 굳어지게 말이야. 내가 이 요령을 틱톡에서 봤다고. 정말 귀여운 초콜릿 하트가 만들어졌어. 자, 잘했어. 다 만들었네. 이렇게 다양한 참가자의 다양한 샌드위치예요. 뭘 선택해야 할 거야? 글로리아? 할머니의 평범한 샌드위치, 언니가 만든 달콤한 샌드위치, 아니면 엠마 셰프가 만든 요리 작품? 바로 알아보죠. 오, 정말 귀여운 하트야. 이건 무슨 샌드위치야? 아주 독특하네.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 우, 이건 달팽이잖아. 끔찍해. 누가 음식에 달팽이를 넣은 생각을 한 거야? 이 샌드위치는 정말 예쁘다. 너무 예쁜 초콜릿 하트야. 정말 맛있어. 난 달콤한 샌드위치 마음에 들어. 이 샌드위치는 조금 평범해 보이네. 오, 정말 맛있다. 이게 가장 맛있어. 우승자로 이걸 고를 거야. 그래, 이건 할머니가 만들었어. 널 위해 열심히. 지금 뭔가 재미있는 것이 나올 거야. 도너츠가 먹고 싶어요. 도너츠를 만들어주세요. <laughs> 간단하지? 그래, 만들어줄게. 잘 선택했어. 어? 벌써 만들기 시작했어? 반죽은 준비됐어. 도너츠 틀을 이용해서 잘라내야지. 세 개면 딱 알맞는 숫자야. 냄비를 달궈야 할 시간이야.
Awesome!
중요한 것은 온도를 잘 맞추는 거지. 기름을 붓고.
Oh, come on!
아주 쉬워 보이네. 야? 톰, 할머니를 놀라게 하지 마. 침착하세요. 다 괜찮아요.
Oops.
이제 뭘 해야 하지? 식용유. 내 생각엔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이제 기다리자. 뭐야, 벌써 튀기고 있어? 좋아, 그렇다면 나도 집어넣어야지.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기름이 튀고 난리야.
Oh, man!
톰, 기름을 왜 그렇게 많이 부었어?
Awesome!
으아, 내 도너츠를 꺼내야 해.
Oh, no!
끔찍하다. 이게 뭐니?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내 도너츠를 망쳤어. 이건 실패야. 너무 실망하지 마. 당신들 정말. 자, 내 도너츠는 거의 다 됐어요. 이걸 이제 꾸며야죠. 이렇게 잘라서. 그래, 사람은 눈으로도 먹는 거지. 그래서 겉모양도 가장 중요하다고요. 끝내주네. 그래, 충분히 나쁘진 않아. 하지만 장식이 없어도 내 도너츠가 훨씬 더 맛은 좋을 거야.
Awesome!
당신들 정말 잘하네요. 나는 생각났어요. 치즈가 조금 필요하죠. 좋았어. 이걸 도너츠 틀에 붓는 거예요.
장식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치토스를 사용해야죠. 망치를 조금 사용해야 해요. 도너츠가 뭔지 알고는 있는 거야? 그래요. 이걸 토핑가루로 사용하는 거지.
Cool!
뭔가 부족한데. 멋져. 잘 되고 있어. 뭔가 부족해. 오, 할머니, 내가 이걸 좀 빌려가도 되나요? 그래, 좋아. 가져가렴. 고마워요. 후라이팬은 필요 없어요. 이 오븐이 필요하죠? 이제 호일도 필요하고. 자, 내 치즈 도너츠를 호일에 싸서 이걸 오븐 위에 올리는 거예요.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오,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내놔야죠. 멋져요. 어떻게 됐어요? 와, 정말 다양하고 멋진 도너츠야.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정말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안에 잼도 들어있어. 정말 맛있네. 이건 뭐지? 세련돼 보이네. 먹어봐야지. 이건 그냥 도너츠? 별로야. 이건 뭐지? 와, 이건 치즈 도너츠야. 이건 정말 끝내준다. 난 단 것이 더 마음에 들어. 셰프, 당신이 이겼어요. 그래, 그럴 줄 알았다고.
What?
자, 다음 음식은 샌드위치예요. 문제 없죠. 아니야, 넌 나 못 이길 거야. 아, 나도 알겠어. 하지만 난 달달한 샌드위치를 만들 거고. 누텔라가 조금 필요해. 됐어. 다음으론 마시멜로우가 필요하고.
I've got it.
준비됐어. 마시멜로. 좋아, 필요해. 이걸 이제 올려놓으면 돼. 물론 초콜릿도 있어야지.
Oh, really?
그리고 무지개 젤리도 추가해야지. 소스도 잊으면 안 되고. 그리고 사탕가루도 조금 뿌리고. 달달하게 맛있게 될 거야. 이렇게 잘 뿌려주고. 됐어.
I've got it.
Oh, come on!
끔찍해. 단 것이 이렇게나 많아. 난 가장 평범한 샌드위치를 만들 거야. 건강에 좋은 햄과 치즈를 조금 올리고. 이제 남은 것은 이걸 조금 데우는 거지.
Awesome!
잘 돼가고 있어.
Okay.
이제 뒤집어주면 될 거야. 이런 독창성이 하나도 없어. 자, 빵을 잘 익혀야지. 완벽해. 상추를 올려놓고 토마토, 그리고 이제는 고기가 없는 샌드위치. 이게 뭐야? 내 비밀 재료는 프랑스 달팽이야.
Oh no!
정말 끔찍하네. 달팽이 집에서 살만 꺼내야지. 난 지금 쓰러질 것 같아. 이런 건 정말 이해가 안 돼. 너무 끔찍한데? 게다가 무슨 조개까지. 이 홍합이 내 샌드위치에 아주 잘 어울릴 거예요. 역겨워. 푸, 끔찍해. 이런 것을 고급 요리라고 하는 거죠. 뭔가 부족한데? 맞아. 치즈가 있어야겠지? 치즈가 해산물과 아주 잘 어울려요. 됐어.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오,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Oh man!
자, 다 됐어.
I got it.
정말 끔찍하네. 다 됐어요? 우와, 멋진 샌드위치야. 이것부터 먹어봐야지. 오, 이게 뭐야? 너무 역겨워. 끔찍해.
Oh no!
이건 좀 더 맛있어 보이는데. 먹어볼까? 난 단 것을 좋아하지. 아주 맛있었어. 자, 이제 마지막 샌드위치야. 맛있다. 이 샌드위치가 정말 최고야. 할머니, 할머니 축하해요. 만세.
자, 간단하게 시작할까요? 감자튀김 뭐 먹고 싶어요? 문제없어. 그러자꾸나. 제가 한 수 가르쳐드리죠. 감자를 손질하면서 기름을 둘러주어요. 잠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기름 온도가 적당해진 것 같으니 감자 조각을 부을 차례예요. 안 돼, 멈춰. 이런, 튀고 있어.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때문에 끓는 기름에 데일 뻔했잖니. 기름은 항상 조심해야 해. 그래야 감자도 잘 튀겨질 거니까. 이런, 어렵지 않네. 오케이. 감자는 완성이고 이제 소스를 조금 추가해주면 돼.
감자튀김? 이건 일반 감자튀김이네. 나도 만들어봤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평범한 감자로 진짜 진미를 만들 거야. 베이컨, 소스, 향긋한 로즈마리가 필요해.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넣어줄 거야.
Uh-oh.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됐다. 난 아직 모든 걸 잃지 않았어. 젤리 감자를 왜 사용하지 않는 거야? 딸기 시럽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걸.
Okay.
야, 좋아요. 중간부터 시작해볼게요. 할머니, 이거 너무 멋져요. 이런, 난 로즈마리는 참을 수 없어. 죄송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요.
What?
자, 젤리로 만든 게 마음에 드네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누구를 골라야 할까? 할머니를 고를래. 만세! 이번엔 좀 더 어려워요. 스시를 만들어주세요.
Come on!
그러자. 최고로 만들어줄게. 스시? 스시? 어르신들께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어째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만들어주마. 일반적인 스시는 재미없어. 다르게 과자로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안에 맛있는 요거트로 장식해줄 거야. 이렇게 젤리로 말이야. 예뻐. 그리고 초콜릿 시럽도 잊으면 안 되지. 흥미로운 생각이구나. 나도 곧 만들어주겠어. 셰프의 방법을 조금 따라해야겠다. 아직은 어려운 게 없구나. 어렵지 않다고요? 지금 얼마나 이상한 걸 만들고 계시는지 보세요. 소스를 넣어볼까? 이건 아보카도라는 걸 처음 봤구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걸 비트는 거예요, 할머니. 아마 못하실 거예요. 여기 완벽한 스시가 완성되었어요.
Oh no!
끔찍하구나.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초밥을 연어로 감쌀 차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생선을 통통하게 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도 잊으면 안 돼요. 생선 말이냐?
Okay.
좋아, 됐어. 준비 끝. 아마 맛있게 된 것 같구나. 이럴 수가.
Oh no!
요리사의 스시는 정말 감탄스러워.
Bingo!
이 공포를 손녀에게 줄 순 없지. 무언가 해야 해. 오이를 이용해보면 어떨까? 아마 예쁘고 맛있을 거야.
Oh, really?
끔찍해요. 어째서? 오이는 스시에 아주 적합하다고. 밥을 더 넣으면 돼. 이건 너무 이상해 보여요. 아니야. 자, 얼마나 이쁜지 좀 보라고. 이게 뭐지? 오이 스시는 처음 봐. 휴, 생선이 없네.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졌어. 여기 달콤해 보이는 건 한번 맛봐야지.
Hooray!
응? 맛있어. 근데 만족스럽지 않아. 마지막 후보를 맛보자. 자, 이런 게 바로 진짜 스시지.
Mm-hmm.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Oh, thank you.
기분이 좋네요.
Oh no!
이번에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을 먼저 해야겠다. 그것쯤은 간단해.
Okay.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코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Oh no!
뭔가 들어간 것 같아.
Oh!
너 이게 와플이니? 걱정할 거 없어.
Oh no!
이 정도면 맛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아. 모든 걸 잘 섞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완성된 와플을 기계에 부어볼까?
Let's go!
아마 인생에서 최고의 와플이 될 거야. 응? 반죽이 엄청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달걀 껍질이 들어가지 않았어. 맛있는 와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설탕을 모두 넣고, 설탕이 해롭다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익은 가지를 넣어볼게. 자, 와플에 이걸 넣을 거야. 조금 괜찮을 거야. 됐다. 이제 달걀도 넣고.
밀가루도 넣어줄 거야. 이제 모두 잘 섞어서 야채도 넣어줄 거야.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더 건강할 거예요.
What?
이제 와플 틀에 넣으면 돼요. 시간을 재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맞아. 시간은 정확히 재야 해. 아니, 와플이 좀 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하지만 걱정 마. 안 이쁜 부분은 내가 숨길 거야. 휘핑크림, 딸기, 초코 시럽으로 말이야. 자, 된 것 같아. 난 전통적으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줄 거야. 자, 버터 조각도 있어주면 좋아.
Oh, really?
참 맛있을 것 같구나. 그리고 이미 건강하지만 건강한 허브로 장식해줄게요.
Hello?
먹어볼까? 휴, 오빠 이건 너무 익었어. 못 먹겠어. 이건? 휴, 허브와 가지로 맛을 냈네. 이런 거 싫어요. 자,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역시 정말 끝내줘요. 할머니가 이기셨어요. 만세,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Okay.
좋아. 간단하지? 방금 엄청난 게 떠올랐어요. 뜨거운 커피는 지겨워. 커피는 아이스지. 프라푸치노를 만들겠어요. 큰 병에 얼음을 넣고 그 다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잊으면 안 돼요. 난 스타벅스 원두가 있어요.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 칵테일도 필요할 거예요. 전 우유 대신 이걸 사용할 거예요. 난 좀 더 고전적인 커피를 준비해야겠어. 내 손녀가 그런 걸 좋아하거든.
짜잔, 마지막에는 휘핑크림과 과자를 얹어줄 거야.
Let's go!
오레오 쿠키, 캔디바, 물론 튜브도 이렇게 빼놓을 수 없지. 내가 이제 커피를 내릴 차례야. 난 커피를 아주 맛있게 내리지. 커피콩 그램을 측정하고 수동으로 말이야. 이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야. 커피용 우유로 스팀을 칠 거거든. 보고 배우세요. 자, 이제 안에 넣고 물을 부을 거야. 커피가 저렇게 만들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커피를 넣고 우유도 넣어줄 거예요.
Mhm.
규칙을 잊으면 안 돼. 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한번 먹어볼까요? 할머니의 커피는 바로 알아차리겠어요. 항상 먹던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Oh.
Okay.
첫 번째 머그잔이 좋아 보이는데? 맛있긴 한데 조금 쓰네요.
No.
마지막 후보가 나왔어요. 우와, 정말 최고야. 이번엔 오빠가 이겼어요. Yes, 드디어.